삼척의 신축아파트에서 몇 달 전 인테리어 업체가 수억 원의 선금만 챙기고 공사를 하지 않고 잠적한 사기 사건이 발생했었는데요. 당시 분양사무소 측이 인테리어 업체에 입주민 개인정보를 제공해 범행이 이루어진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김영호 기자입니다.
지난 5월 완공된 474세대 규모의 민간 아파트입니다. 당시 입주자 상당수는 모 인테리어 업체에 천정형 에어컨과 실내 내부 마감 등의 공사를 맡겼습니다. 인테리어 업체는 입주 예정자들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며 지속적으로 영업을 해 공사 계약을 체결했는데 선금만 챙기고 잠적해 입주자들이 피해를 봤습니다.
그래서 전화 메시지가 다 왔죠. 와가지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 인적 사항을 정보를 알았지 했지만은 그때는 입주한 기분에 그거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은 안 하고.
피해 규모는 100여 세대의 피해액은 10억여 원에 달했습니다. 당시 사기 사건의 발단은 아파트 분양사무소 측이 입주민들의 개인정보를 동의 없이 인테리어 업체에게 모두 전달했기 때문인 것으로 경찰 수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인테리어 업체 대표를 검거해 조사하는 과정에서 분양사무소 직원이 1,000만 원을 받고 438명의 입주 세대 개인정보를 넘긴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분양사무소 소장도 강릉의 모 인테리어 업체에 입주 세대 개인정보를 제공해 천정형 에어컨을 미리 설치하도록 편의를 제공했습니다.
아파트를 분양하는 과정에서 수집된 개인정보를 분양 업무에 관계없는 곳에 제공했기 때문에 제공한 사람과 받은 사람 모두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으로 입건했습니다.
경찰은 분양사무소 관계자와 인테리어 업체 대표 등 3명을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으로 검찰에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